3명의 학생에게 같은 종류의 쿠키 10개를 나누어주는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 라고 돼 있죠. 이거 어떻게 구하면 돼요?
10H3?
3HC.
자, 그냥 수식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머리를 좀 써요.
아, 세 명에게 그냥 근데 받지 못하는 학생도 있잖아요.
네, 맞아요.
어?
받지 못하는 학생도 있잖아요.
그래서
쏠리는 것도 있다.
야, 이렇게 만약에 되면은 A라는 학생이 있고
B 학생
B라는 학생이 있고 C라는 학생이 있는데 내가 어떻게 지금 생각을 할 거냐면 만약에 A, B, C라는 세 개의 숫자를, 아니 세 개의 문자를 중복을 허용해서 10개를 골라. 그럼 예를 들어서 A만 10개가 될 수도 있는 거죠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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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이렇게. 그쵸?
A 9개 B
뭐 A 5개, B 3개에 C가 2개가 될 수도 있는 거죠. 맞아요? 그럼 그 상황 자체가 중복조합의 상황과 완벽하게 일치한다라는 거예요. 맞아요? 내가 이 ABC라는 사람, 3명의 사람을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이 사람을 중복을 허용해서 10번을 뽑으면 그게 지금 이 문제 상황과 일치한다라는 거죠. 내가 예를 들어 보지. 이해 안 돼? A를 3개 뽑고 B가 5개고 C가 2개면 이건 어떤 상황이에요? 쿠키를 3개, 5개, 2개를 먹었다는 뜻이야. A, B, C가 각각. 맞죠? 이해됩니까? 이렇게 이해를 하면 난 어떻게 계산한다? 3개를 중복을 허용해서 10개 고르시오 라고 적으면 된다고. 됩니까? 그럼 나 이거 어떻게 계산한다고? 요놈과 요놈을 더해서 1을 빼서 12라고 적고요. C를 적고 요 숫자를 그대로 적어주면 된다. 근데 12C, 12 계산이 힘드니까 얘를 뭘로 바꿔요? 12C 2로 바꾼다라고 했어요. 내가 설명한 적 있죠? 12명 학생 중에서 2명의 청소당번을 고르나 아니면 집에 갈 사람 10명을 고르나 그 경우의 수는 같다라고 설명했었죠? 맞아요? 요 놈 계산하면 정답이 나옵니다. 얼마 나와요?
66이요.
4번?
네.